안녕하십니까? 어젯밤은 잘 주무셨어요? 어떤 분이 제가 화면에서 다른 곳을 본다고 얘기를 하셔서, 근데 저는 혼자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화면에 비친 저하고 아이 컨택을 하면서 하거든요. 근데 화면 이제 영상 속에서는 제가 딴 곳을 보는 것처럼 찍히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를 보고 좀 해보라고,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랑 아이 컨택 하기를 바라실 거니까 카메라를 보면서 한번 해보라 그래서 오늘은 카메라를 보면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제 제가 병원 갔었잖아요. 검사하려고. 하루 종일 굶고 여기저기 다녔더니 병원 안에서만 9,000보를 걸었더라고요. 나중에는 너무 배고프고 힘들어서 주저앉고 싶고 그만하고 싶다 막 이런 생각 들었어요. 안과 진료도 했는데 녹내장이 좀 보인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 기회를 통하여 또 제 눈을 관리하라고 이렇게 검사하게 해주셨나 보다 하고 감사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말라기 1장 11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아멘. 금방 읽은 이 구절은 예수님 십자가 권세에 대한 예언이죠. 성경은 전체가 예수님 이야기잖아요. 이 말라기는 구약의 맨 마지막이지만 여기 또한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 말 그대로 온 세상, 온 세상에 어떻게 되는 시대가 온다고요? 예수님 십자가의 권세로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이방 민족들이 그래서 하나님께 경배하는 그 시대, 신약 시대가 올 거라는 예언입니다. 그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을 잘 믿고 제물을 드릴 때도 깨끗한 제물을 드릴 거라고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누구한테 하시는 말씀이실까요? 그렇죠. 선민 사상에 빠져있는 유다 너희여! 정신 차려. 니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처하고 너희들이 무시하는 이방 백성들을 너희들이 그렇게 생각하지만 너희들이 이방 백성보다 나은 게 뭐가 있냐? 너희들 나를 멸시하였고 나에게 제물을 바친다고 대충 제물을 바치고 좋은 것은 너희들이 챙기지 않았냐?
근데 너희들이 무시하는 이방 민족들이 내 이름을 제대로 알게 될 거야. 그리고 나를 경외하고 나에게 진정한 예배를 드리게 될 거야. 그들이 드리는 나에게 주는 제물은 깨끗한 제물을 드릴 거야. 줄 거야. 너희들의 믿음이 최고인 줄 알지? 아니다. 이방 민족이 너희들보다 훨씬 나를 제대로 예배할 그 세상이 온단다. 정신 차려라! 라고 얘기를 하시죠. 그리고 이것을 어쨌어요? 이루셨어요. 예수님 십자가의 권세로 이 세상이 지금 우리에게 펼쳐졌습니다. 할렐루야. 이 말라기 말씀을 들었던 그 시대의 유다민족은 알았을까요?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께 납작 엎드렸을 것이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뭐 대충 살았겠죠. 오늘 또 우리 가장 큰 이름 여호와, 그분이 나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이심을 감사하면서 기쁨으로 승리하는 하루 살아봅시다. 감사합니다.